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딥러닝 분석을 학습을 할 텐데요. 자, 딥러닝 분석을 학습하기 전에 8.1 세부 항목에서 저희는 인공신경망의 전체적인 진화 과정들을 보았어요. 그 내용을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내용을 보신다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공신경망 어떻게 정의를 했었었죠? 저희가 퍼셉트론, XOR 게이트 문제를 해결을 했어요. 어떻게 해요? 단층 퍼셉트론 그리고 역전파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해소를 했고요. 자, 근데 어떤 문제가 또 생겼었습니까? 자, 과적합이라는 문제가 생겼었어요. 그리고 학습 효율에 대한 문제도 있었었죠. 자, 이걸 개선한 개념을 뭐라고 했었습니까? 우리는 딥러닝 혹은 deep neural network라고 했었었어요. 자, 그러면 이 deep neural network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게 더 파생적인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recurrent neural network라든지 convolution neural network, 즉 이런 기법들을 우리는 딥러닝 분석이라고 하고 이 내용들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심층신경망, deep neural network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은닉층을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가지는 인공신경망으로 여러 개의 층을 이용해서 계층적으로 데이터를 학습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선형과 비선형 구조를 다 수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선형을 만든다라는 게 큰 의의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자, 인공신경망은 이렇게 은닉층에 단순하게 쌓여 있었었지만 deep neural network는 어떻게 됩니까? 은닉층이 여러 형태로 깊이를 가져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이미지 처리에 최적화된 딥러닝이 우리는 합성곱 신경망이라고 하는 CNN이라는 걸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CNN은 크게 연산을 세 가지를 합니다. 자, convolution 연산과 pooling 연산과 그리고 deep neural network 연산. 그걸 이름을 바꿔서 fully connected layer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거예요. 자, 이미지를 스캔을 해요. 어떤 피처, 웃게 만드는 피처, 울게 만드는 피처, 명암이 밝게 만드는 피처, 어둡게 만드는 feature를 통해 가지고 이미지를 쫙 스캔해요. 그걸 우리는 sliding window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싹 스캔하고 나서 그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요. 근데 이미지 숫자가 많이 늘어나면 데이터가 너무 늘어나게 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돼요? 줄여요. 자, 그럼 이미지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convolution layer고요. 그래서 동일하게 이미지 사이즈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 게 pooling layer에서 하게 됩니다. 그럼 그 데이터들이 짜자락 만들어지겠죠? 그걸 어떻게 돼요? deep neural network에 딱 집어넣어서 학습을 시켜요. 자, 그 영역을 fully connected layer라고 합니다. 자, 그럼 convolution layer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원본 이미지를 수치화하여 입력 데이터의 필터를 적용해 특징을 추출하는 역할을 하는 연산을 합니다. 자, 여기서 필요한 개념 등이 필터, 아까 웃는 이미지를 만드는 필터, kernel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또 명암이 밝고 어두운 이미지를 만드는 필터 등이 존재를 하고 이 필터를 딱 통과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feature map이라고 해서 특징이 반영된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자, 이때 연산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6x6 사이즈의 이미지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러면 n은 얼마가 되냐? 6이 되는 겁니다. 자, p는 뭘까요? 패딩 값이라고 하는데 패딩은 이런 거예요. 이미지 6x6이 있었을 때 여기 위에다가 하나의 특정 사이즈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0 값으로 이렇게 패딩을 씌운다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씌워놓고 나면은 이제 필터를 딱 타고 나잖아요. 그럼 이미지 사이즈를 안 줄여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패딩 값이라는 거고요. 근데 P는 일반적으로 그냥 0을 줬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필터, 요걸 스캔하는 필터가 있을 거잖아요. 여기 안에. 그럼 요거를 우리는 3x3 필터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3x3 필터가 어떻게 됩니까? 요 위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가고 또 밑에 한 칸 내려와가지고 한 칸 한 칸씩 한 칸씩 가면서 이 필터에는 값이 있을 거거든요. 뭐 1, 0, 1, 0, 1, 0 이런 값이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 곱하기 연산을 해주게 되겠죠. 그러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필터의 차원은 3이다 라고 보고요. 자, 그리고 stride는 이동하는 간격이에요. 아까 한 칸씩 이동한다고 했죠. 그럼 1입니다. 두 칸씩 이동하면은 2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썼을 때 그럼 새로 만들어진 이미지의 사이즈는 어떻게 된다? 4x4 이미지가 나오게 된다. 이걸 feature map이라고 합니다. 자, 패딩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